올라가면 저 그러면은 어디예요?
그럼 홀인원 아니에요? 이글 아니에요?
아, 뭐 아는 건 맞네. 이게 다, 다 몰랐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대강 뭐 용어들을 아니까 되게 또 신경이 많이 쓰이네.
웃으면 안 되는데. 오! 벌려.
아니, 벌을 치면 어떡합니까?
손목. 으, 손목. 으.
어, 나랑 비슷한 데 갔다.
아, 어떻게 셋 다 물에 빠지지?
같은 곳으로 가시죠. 네.
아, 여기서 원래 점수를 잡았었어야 했는데. 나 행성에서는 물이 없기 때문에
아, 저희는 물이 없어요.
아, 아, 그래요?
저희 행성은.
그래, 그래서 물 볼 때 신기했던 거예요.
물이 안 맞아.
아, 물! 이렇게 물.
네, 오, 물! 어, 근데 저희 좀 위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에 공이 많아요.
<laughs>
공 다 이렇게 해가지고 당근마켓에 팔아도. <laughs>
저기, 아니,
재테크, 재테크를 하시.
어?
어, 관역, 관역수님보다 나아.
관역수보다 낫다! 관역수보다 잘하네!
이거, 이거는 왜 하는 거예요? 타이거 우즈 이거 많이 하는 거 봤어요.
아, 이거를 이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숙이면은 땅이 이렇게 휘었잖아요, 지금.
아, 이거 평...
저 몸신아님, 몸신아님 너무 쩍벌 안 하실게요.
어, 예. <laughs>
천천히. 오, 좋다. 그만.
아, 그만 가.
그만, 그만. 괜찮아, 괜찮아. 저기서 치는 게 훨씬 나아요.
아, 그래요?
난 이 정도는 소질 있다고 봐, 몸신아.
그래요? 저희 아홉 홀까지 칠 수 있는 거죠? <laughs> 그 전에 끝.
뭐, 못 칠 것 같아.
<laughs>
이건 오케이. 핀 오케이.
이건 오케이? 오케이, 양파.
오케이, 양파.
양파.
뛰지 마, 뛰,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어, 예. 아, 감사합니다. 화이, 화이팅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본인이 하셔야지.
아, 전 굉장히 화이팅 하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저한테?
화이팅은 몸신아 본인이 해야 돼요.
화이팅, 화이팅. 네네네네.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전 어디서 칠까요? 아, 저는 희망이 없구나. 아, 편한 데서 치라는데요, 그냥?
<laughs> 아니, 몸, 몸신아, 왜 그렇게 생각해?
네. 네네네.
희망이 없다니.
매트에서 연습을 더 많이 하셨으니까 매트가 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오히려.
아, 그, 그,
그럼 아예 이쪽을 보고 칠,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쵸? 아까 좀 많이 휘었잖아요. 그쵸?
본인 스타일대로 한, 한번 해보세요.
그건 그렇지요. 한번.
오!
오! 어디 갔어?
이게 맞네.
우측 갔어. 그쵸? 어? 공 살았죠? 어?
살았어?
살았어요?
살았어!
와!
살았어!
와!
아, 처음으로 살았어.
와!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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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단은 초보 때 자기 스타일대로 치는 것도 방법이에요.
됐어, 됐어.
아니 근데 맞다 진짜 그게
그죠? 일단
어, 그러니까,
와닿네
나와서는
그러니까.
그게.
공이 살아야 되니까.
잘하셨어요. 아, 이거, 이게 몸신아님 거네.
이거 진짜 여기로 온 거 맞아요? 이렇게 옮겨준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원래 여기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이것도 반, 반.
그쵸? 숙여놓고 공 끝까지 보고 치고 나서 계속 유지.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이거 몸신아 개인 레슨 프로 아닙니까? 이 정도면?
조금 더 오른쪽 보세요.
이 정도면 집에 갈 때 레슨비 내고.
오른쪽, 오른쪽. 와우! 공 떴어. 너무
뭐야?
어?
잘했어요. 와우!
어?
공 떴어.
오!
너무
뭐야?
어?
잘했어요.
뭐야?
오! 오!
이거 왼쪽 본대로 간 거예요.
아!
와!
세네 홀 만에 이렇게 늘어.
오.
초신자의 진짜 이 기운인가 이게? 어. 그 자리에서 점점 느는 게 저는 좀 놀랐어요.
우리 이번 홀 기회, 이번 홀도 기회야.
네.
자, 발 사이즈 몇이에요?
칠십이요.
발 사이즈가 칠십이라고요?
이백칠십.
아, 이백칠십. 이렇게 이렇게 재면서 십 미터 좀 넘게 봤거든요. 십 미터?
십 미터요? 이게 십 미터 돼요?
십 미터. 이게 나도 안 되면서 내가 누굴 가르치는 거야, 정말.
어? 어? 어?
어?
땅.
어?
오!
아!
제발 맞아라. 오!
아!
오!
아! 몸신아 오케이. 몸신아 이거 오케이 아니에요?
어, 오케이요? 어!
솔직히 너무 세서 다음 홀로 넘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야, 이거는 진짜 여기서
와.
야, 이거 진짜 잘하신다.
사진 촬영하실게요. 서시고 혼자 단독으로 서시고 사진 촬영하실게요.
와.
어, 좋습니다. 어, 너 아.
어, 왜 보...
여기까지.
아! 아! 진짜 일자로
아, 와.
벙커
간다.
어?
같아.
오! 벙커?
벙커 같죠?
최대한 가까이. 어, 초능력 지금 쓸까요? 가는 거리 두 배.
오?
오, 나이스!
우와! 오! 뭐야, 말도 안 돼.
오?
오, 나이스!
우와! 오! 뭐야, 말도 안 돼. 엄청 멀리 갔어.
됐어! 야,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어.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후! 후!
대박!
후!
어! 아, 망했어.
이거
어, 저 뭘로 치면 될까요?
아니, 앞으로 가야 될 거잖아요.
아, 그래, 아, 여기, 여기서 하는. 아, 맞다. 어, 곱하기 이다. 맞다. 어, 어, 어. 아, 형, 아, 아직 안 친 거죠? 여기, 여기, 여기.
네. 그런 말 자체를 하면 안 돼.
아니, 우리에게 희망은 몸신아님이었어.
최비서, 나는 어떡하나?
아, 다크호스가 바뀐 것 같아요, 지금.
저 어, 어디다 놔요?
어, 여기 백십 주자.
자, 우리 몸신아 one plus one 찬스.
저기까지 한다고요? 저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가야 돼. 지금은 가야 돼. 지금 이번엔 가야 돼.
손목 많이?
어? 몸신아 three on, three on 도전.
어. 일단, 일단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아. 근데 본대로 갔어.
어, 일단. 어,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본대로 가기 시작하는
이제 잘
본대로 갔어.
거야.
가네. 어.
일단, 일단 나쁘지 않아요. 어, 일단.
근데 본대로 갔어.
어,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본대로 가기 시작하는
이제 잘
본대로 갔어.
거야.
가네.
그리고 몸신아 계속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골프?
해야 되죠. 재밌죠?
네.
지금 제일 재밌어 보여요, 솔직히.
아이솔레이션, 아이솔레이션.
아, 괜찮아.
아, 우리 몸신아가 힘든 드라마를 지금 쓰고 있어요.
<laughs> 근데 지금 또 공이 슬퍼, 살짝 슬퍼요.
힘든 드라마를 쓰고 있어요, 지금.
제가 핸디캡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배려가 넘쳐.
어, 잠시만요. 저 여기서 쳐본 적이 없는데요?
오, 나이스! 나왔어, 벙커 나왔어요.
진짜요? 어? 언제? 완전 있죠. 워낙 운동도 많이 하셔서 피지컬도 좋으시고 또 오늘 쳐보셨는데 너무 재밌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올 겨울에 열심히 하셔서 내년 봄에 꼭 재패하시라고 했죠.
너무 세게 치면 안 되겠죠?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지? <laughs> 약하게, 약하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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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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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
오, 좋아.
또 넘어갔어요?
어, 일단 올라왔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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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저기 가서 퍼터 이제 퍼. 몸신아. 어, 퍼터에 소질이 있어.
아니, 잘하, 어, 그러니까.
어, 뭐가 좀 소질이 있어.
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는데?
어?
진짜, 진, 어?
일단 있어봐요.
어, 퍼팅 조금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한테 희망이 있어요. 지금
어, 저 지금 계속 막 더블도 나오고 지금 난리도 아니네요.
아이, 안 되네요.
라운딩 첫 승을 지금 오늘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무세요, 주무세요, 빨리.
그래요?
예.
핸디캡을 써도 <laughs> 아무 의미가 없었네요.
아, 아니, 아니야. 저
아니야, 근데 희망 있었는데, 어, 그래도 어, 잘했어, 잘했어.
난리도 아니다, 진짜. 큰일 났다. 버디하고 어떻게 이렇게 돼요?
여기서만 할 수 있는 점수니까.
예능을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멘탈이 많이 무너지셨나요, 지금?
아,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제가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아, 지금.
아, 그럼, 그럼, 그럼.
어우, 이제 뭐.
어, 이제는 뭐 티도 아주 기계처럼 탁탁.
음, 척척 혼자.
어, 왼쪽 어디 어디 고향을 향해서 전보를 날리려고.
어, 결과가.
어? 어?
어?
어?
어, 괜찮아.
어?
계속 가.
간다, 간다?
어?
<laughs>
어? 오이? 오이? 오이?
어, 많이 갔어.
와, 많이 갔어, 많이 갔어.
많이 갔어, 많이 갔어.
많이 갔어, 많이 갔어.
네.
어쨌든 찍어도 시험 맞기만 하면
어.
아, 그렇죠.
되니까 결과가 좋으면.
네네네네. 네. <laughs> 전 계속 간식만 먹어가지고.
지금 여기 찾았어, 공? 여기 있어?
어, 찾았어, 찾았어.
아, 저 있구나. 아, 요거는 저희가 어떻게 동반자분이 놔주시면 뭐 안에서 좋은 데서 치는 거고, 뭐 얄자리 없이 거기서 치라고 하면 또
드롭을. 아이, 뭐. 아니, 아니, 그렇게 할게요. 원래는 이쪽인데.
원래는 저쪽이죠.
자, 여기로 드롭 해드릴게요.
아, 요렇게.
어, 와, 많이, 많이 해주셨다.
아, 어머, 아니 너무 달라졌어.
이게 처음 거 진짜 영상 보면은 진짜.
아, 진짜로 처음 거 다시 한번 보실게요. 큐. 이거 너무 달라.
우리 프로 좋은 프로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어. 사람을 바꿔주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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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를 계속해서 이렇게. 오?
어, 계속 가.
오?
어어어어어.
아, 이거 또 드롭 해달라고 하시겠네?
원래 등산을 좋아합니까?
예, 예, 예.
어, 아, 운동은 다 좋아해요?
운동은 다 좋아합니다. 예, 예, 예. 예.
골프만 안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 연습해보고 조금 더 위에 올라가서.
아, 예, 예.
공이 발보다 낮으니까 숙인 상태 더 유지해야 돼요.
더 숙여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처음 상태를 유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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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첨상, 오케이. Isolation, isolation.
어?
우와!
어?
어?
우와!
어?
어디 갔어요?
아, 너무 잘 맞았는데 어디 갔어?
어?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어, 어, 나무 맞, 나무 맞고.
<laughs> 아.
아, 나무 맞고 들어오진 않았어요.
아, 너무 잘 쳤는데. 아, 제 공 있나 봐요.
저거, 저건 프로님 공이에요.
맞아요. 여기, 여기.
어? 이렇게 못 치면 바로 관심에서 제외가 돼요.
네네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힘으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안심해서 바로 제외죠.
<laughs> 아, nice on. 여기서 치면 돼요?
어, 여기, 여기.
음, 제일 좋은 데 놓고 치세요.
기가 막힌 데다가.
무릎에서요?
아니, 무릎에서라고. 무릎 높이에서 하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 굳이 이렇게 무릎에서 안 굴려도 돼요.
아. 아.
예.
아, 이렇게 무릎에서, 아.
아, 그런 방법도 있구나.
알겠습니다.
고집 있어, 고집 있어.
고집 있어, 고집 있어. 어?
오, 괜찮았어요.
오! 어?
어, 떨,
어?
오, 괜찮았어요.
오! 어?
해저드 티를 계속해서 이용하고 있어요, 지금.
우와!
이거 봐! 미쳤나 봐.
뛰었어, 어머. 오!
어머!
나이스!
어머나!
이야, 진짜 잘하셨다.
아.
하나, 둘. 오, 좋다, 좋다.
어? 어?
어, 어, 어.
좋다, 좋다. 더 가라, 더 가라.
오.
아, 이거 오케이.
아! 저 소리 뭔가 그 희열감이 있네요.
땡그랑.